여러분 집에 있는 명품이 가짜일 수도 있다고요? 안녕하세요, 명품 감정사입니다. 땡땡 브랜드 정가품 구별법이라 하면서 잘못된 정보, 도움이 되지 않는 정보 등을 공유하는 자칭 감정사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알고리즘에 나타났다면 앞으로 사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오늘부터 18가지 브랜드의 감정 포인트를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. 선물 받은 명품, 중고거래를 할 때, 구매 대행으로 구매할 때 이게 정품이 맞을까 하는 걱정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습니다. 요즘 가품이 정품과 비교해도 다른부분이 없을 정도로 발전했기 때문인데요. 틱톡, 네이버, 인스타, 밴드 등 SNS에서도 가품을 파는 사람들은 정말 많습니다. 그만큼 우리는 위조품 사기에 크게 노출되어 있습니다. 적게는 몇십, 많게는 몇천만원 단위의 물건을 사며 여러분이 피해보시지 않도록 저희 카르텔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